안녕하세요. 와이즈와이어즈입니다. Exploratory Testing 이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혹은 실제로 수행해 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Exploratory Testing, 즉 탐색적 테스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한 도메인이든 시스템이든 테스트 활동은 테스트 대상을 파악하고 분석하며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학습을 통해 테스트 대상을 이해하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테스트 대상의 분석이 이루어지면 테스트 설계, 다시 말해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는 작업이 진행되며 테스트 케이스를 기준으로 실질적인 테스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단계적으로 정리하면 우리가 손쉽게 접할 수 있는 테스트 분석, 설계, 수행, 완료로 구성되는 테스트의 라이프 사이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요구사항 정의서, 기획서, 운영 매뉴얼 등의 개발 산출물로부터 테스트의 총알이라고 할 수 있는 테스트 케이스를 설계하고 설계된 테스트 케이스를 통해 테스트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 이를 명세 기반의 테스트라 일컫습니다. 이와 같은 명세 기반의 테스트와는 달리 탐색적 테스팅에서는 별도의 선, 후행 작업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탐색적 테스팅은 테스트 기법이 아니라 테스트 분석, 설계 및 수행을 동시에 진행하는 테스트 접근법이며 일정한 절차에 구애받지 않고 마치 정글이나 신대륙을 모험하듯 탐험하고 탐색하는 방법이라고 하여 탐색적 테스팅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입니다. 아, 그거? 나 그거 알아. 그거 ad hoc이잖아. 과연 그럴까요? 테스트팀에서는 다음과 같은 상황이 심심치 않게 발생합니다. 테스트 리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김 대리님, TC 다 치셨으면 1시간만 ad hoc 하시죠. 또는 자, 여러분, 이제 남은 시간 동안 ad hoc으로 결함 건수를 올립시다. Ad hoc이나 랜덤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이러한 상황을 많이들 겪어보셨을 겁니다. Ad hoc 테스트는 경험 기반의 테스트입니다. 하지만 ad hoc과 탐색적 테스팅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Ad hoc은 정말 마음껏 자유롭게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제약 없이 말이죠. 탐색적 테스팅은 이러한 경험 기반의 테스트를 체계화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3박 4일간의 오토캠핑을 하나의 모험이라 간주하고 이 모험을 4일 동안 수행하는 테스트 과제라 생각하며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캠핑을 떠나기 위해서는 목적지를 선정하고 텐트를 비롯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장비와 먹을거리, 입을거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캠핑이라는 모험의 구성 요소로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탐색적 테스팅은 단계별 수행 절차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테스트 수행을 위한 몇몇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test charter, 두 번째 time boxing, 세 번째 테스트 시트, 그리고 debriefing이라는 총 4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차량에서 숙박을 하고 차량에 living shell 텐트를 연결하여 생활하는 형태를 차박 캠핑이라고 합니다. 이를 연상하여 탐색적 테스팅의 4가지 구성 요소를 차박으로 시작하는 디너를 즐긴다 라고 하여 차박CD라는 약어로 기억한다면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제 각각의 구성 요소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test charter입니다. 병원 진료를 받으면 의사들은 환자에 대한 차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의료 차트는 환자의 기본 정보, 검진 내역, 처방 내역 등의 다양한 내용을 기록하여 환자를 관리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와 유사하게 탐색적 테스팅에서의 test charter는 테스트를 수행하는 목적, 전략, 실행 아이디어 등 테스트 수행에 필요한 내용들을 기록하는 것인데, 간략하게 표현하면 테스트 지시서 혹은 명령서라 할 수 있습니다. 의사 한 명이 하나의 차트만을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테스트 대상이나 목적에 따라 여러 개의 test charter가 필요하다면 필요한 만큼의 test charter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Test charter에는 opportunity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의 charter를 진행하는 중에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새로운 charter를 추가할 수도 있고 진행 중이던 charter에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Test charter가 테스트를 수행하는 재료가 되는 것이니 여러 개의 재료를 준비하면 되는 것입니다. 대신 무작정 가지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선별하고 중요도를 고려하여 필요한 만큼만 그리고 집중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만큼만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time boxing입니다. Time boxing은 시간 제한을 의미합니다. 탐색적 테스팅을 진행할 때는 세션이라고 하는 테스트 수행 시간을 설정하게 됩니다. 60분에서 120분 사이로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테스터가 가장 집중하여 테스트할 수 있는 시간만큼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서두에 탐색적 테스팅은 분석, 설계, 수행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테스트 접근 방법이라고 하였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정해진 시간 내에 최대한의 집중력을 통해 효과적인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이 탐색적 테스팅을 수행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어야 할 것은 60분짜리 세션이라고 한다면 실제 테스트를 수행하는 시간의 약 80%를 차지하며 나머지 20%는 테스트 시트를 기록하는 시간 및 부가적으로 소요되는 시간으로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타임박싱을 설정할 때는 이러한 부분을 고려하여야 하며, 타임박싱은 실제 수행원인 테스터가 아니라 테스트 리더와 같은 테스트 관리자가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세 번째, 테스트 시트입니다. 테스트 시트는 탐색적 테스팅을 수행하면서 발생되는 내용을 기록하는 것으로 테스트 수행 내용 및 이력이 기록되며 발견된 결함 정보도 간략하게 기록하여 이후의 결과 리뷰 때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테스트 차터와 테스트 시트를 각각 별도로 문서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테스트 시트는 테스트 차터를 포함하고 있는 탐색적 테스팅에 대한 기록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탐색적 테스팅의 마지막 구성 요소인 debriefing입니다. Debriefing은 테스트 수행 결과를 요약하는 것으로 60분이었든 90분이었든 하나의 세션을 완료했다면 이해관계자들과 수행 내역, 이슈 및 문제점들에 대해 리뷰를 하며 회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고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결과만 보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회고 시간을 통해 테스트 관점에서의 시사점을 찾아내고 이후 또 다른 차터에서 또 다른 세션을 진행할 때 참고할 만한 사항들을 도출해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탐색적 테스팅이 단시간 내에 가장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절대적인 테스트 방법은 아닙니다. 테스트 조직, 대상, 환경, 일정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적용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테스트를 업으로 하고 있는 테스트 장애로서 탐색적 테스팅이 무엇인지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은 탐색적 테스팅을 활용할 상황이 오더라도 내용을 모른다면 적용할 수가 없는 것이겠지요.
끝으로 탐색적 테스팅의 특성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탐색적 테스팅은 차박 CD, test charter, timeboxing, test sheet, debriefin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탐색적 테스팅은 테스터의 자율성과 창조적인 사고를 적극 권장하기에 빠르게 결함을 찾을 수 있도록 합니다. 탐색적 테스팅은 테스트 케이스 기반의 테스팅보다 심각한 결함을 찾아내기에 효과적입니다. 탐색적 테스팅은 요구사항이 불분명하거나 미흡하더라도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탐색적 테스팅은 세션 베이스로 구성되므로 테스트 전체 소요 시간을 추정하기에 용이합니다. 어떠신가요? 탐색적 테스팅. 감이 오셨나요? 자, 우리 모두 탐색을 떠나보실까요? 이상 와이즈와이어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